박아야지. 어차피 쓸데 없잖아. 오! 야, 미친, 야, 씨발, 몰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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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창민. 야, 다음에 만날 때 캐리 한번 간다, 창민. 아, 이거는, 야, 미쳤다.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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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링크, 아, 근데 애들한테 한번 해보셈. 와, 진짜 미쳤다. 아이템 링크, 저거 한다면 아이템 링크임.
잘, 얼마나 잘 떴길래 그래?
와, 이거 거의 한 1,000개 박아야 되는 거. 와, 미쳤다. 반응 와. 와, 와, 씨발, 이게 뜨네. 감사합니다. 한번 박으셈. 와, 미쳤다.